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제삼 보급 창고 먼저 울산 클랜의 레드입니다.
오랜만에 복귀라서 물론 저는 울산이 잘할 거라는 건 당연히 믿고 보는데 파이어 스피릿이 정말 오 년 만에 세 명의 선수가 지금 마음을 합쳐서 나온 거라서 어떤 오더를 보여주고 어떤 경기를 네, 보여줄지가 패스됐다는 거 얘기됐겠죠?
어. 지나갑니다.
뭐 지금의 포지션은 제가 항상 강조해드렸던 납득할 만한 개연성 있는 포지션 선정입니다. 위치 선정이에요. 박병관이 패스된 거 말해주고 설대 쪽에서 유지상 선수가 네, 집중을
또 뜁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동시다발적으로 나가죠?
네.
쇼죠? 아, 그런데 여기서 박병관 하나.
아!
자, 뒤에서 어, 레드가
와!
밀리네요.
쓸어버립니다.
아, 근데 호흡이 진짜 좋았어요, 호흡이.
아.
와, 이성근의 폭도 좋았고.
밀리네요. 네, 지금도 타이밍 자체가 여러분들은 못 보셨는데, 야우.
자, 자, 이원준 좋았습니다. 바로 일단은 오늘 강태영 선수 백업 스나이퍼로 이제 등장했는데 상황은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니은자 쪽에서 지금 숏 앞에서 숏녹이랑 숏녹 앞에서 이제 그 숏을 바라봐주던 선수들이 두 명의 라이플들이 머리 쪽 패스한 거, 숏 패스한 걸 보자마자 지금 포지션을 바꾸려고 하는 찰나에 들어간 거예요. 제가 아까 여성부 경기할 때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하는 타이밍을 지금 울산은 한 템포 더 빠르게 들어간 거죠.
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경험치고 이게 클래스죠, 사실은.
네.
음.
나 그리고 나머지 보였던 샷감은 일단 보너스가 크다는
네.
네.
느낌이네요. 네.
그러게요. 뭐, 군더더기 없이 일단 쓰러뜨리는 모습이었고. 그러니까 타이밍이 본인들이 예상했던 시간보다 좀 빠르게 들어와서 좀 적지 않게 당황했던 것 같아요, 일 라운드는요.
자, 출발합니다.
아이고, 반피.
오.
어우.
자, 유지상 선수가 이동하는 그 경로에서 일단 수류탄 떨어졌고 달려갑니다.
예.
놀랬겠는데요. 수류탄도 터진 데다가 섬광까지 나와서 지금 굉장히 많이 집중력이 분산됐을 거예요.
또 뜁니다. 자, 강현석이 나왔고요.
네, 이렇게.
와.
그러니까 집중력이 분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폭이 떨어지자마자 반피가 됐는데 그 다음에 바로 섬광이 떨어졌거든요. 그럼 멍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눈이 멀어서 이성군이 들어간 것도 늦게 받고, 그러면서 타이밍과 영역 자체를 다 내줬습니다.
네. 네, 요런 부분들은 역시나 이제 제가 울산에게 기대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본인들이 또 그런 것들을 잘 소화해내기도 하고 위치 선정 이후에 강영석의 이 샷들.
아, 네.
강영석은 진작에 오더를 놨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문학준이 오더를 맞고 강영석은 워낙 슈팅 능력이 좋은 선수인데 아 좋아요.
그럼요.
강영석은 워낙 좋아요.
또 그런 부담을, 네.
오죽하면 진짜 예전에도 오더하면서 이 정도 쏘는 게 좀 놀랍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그렇죠. 아 진짜 강영석은 샷에만 집중하면 와 진짜 세 손가락 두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예요. 너무 잘 쏴요.
자, 그 부담감을 떨치고 난 뒤에 도리어 강영석이 좀 살아납니다. 이 대 영으로 울산 클랜 레드로 출발 좋습니다.
야, 굉장히 심플한 오더로 일, 이 라운드 레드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울산은 이제 못할 게 없죠.
네. 근데 이게 군더더기가 없다라는 표현이 여기 딱 맞죠? 제가 이제 아 여성 부분에서 아 다소 호흡이 아쉽다, 짜임새가 아쉽다, 쪼이는 맛이 아쉽다 라고 표현했던 것을 지금 일반부 울산 클랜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올라갑니다. 오피스 지역으로 두 명이 들어오는데요.
네.
자, 여기서 하지만
아,
치고받고
이번에는 또 두 명.
아,
아, 박병관이 밀렸어요. 지금 화면에 잡히지 않았는데 이 층 삼거리에서 밀리, 힘으로 밀린 거거든요.
야, 그리고 야, 기둥 쪽에 있던 걸 남승현이 끊어주고 이 층에서 이원준 마무리.
아,
이건 뭐 아예 그냥 숨도 못 쉬게 밀어붙이는데요.
네, 이렇게 양동으로 진입을 할 때 가령 방금처럼 B를 간다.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하고 첫 번째 라운드처럼 A를 간다. 양동으로 간다. 숏과 롱을 활용하는 이런 패턴 플레이에 거기에 더 더해지는 양념은 flashbang과 폭이거든요. 그 양념과 내가 들어가는 타이밍의 호흡의 전환이 좋으니까 거기에 샷까지.
자, 네. 자, 그 이원준이 홀 쪽 지역에서 또 한 명 잡았습니다.
야,
네.
이런 샷들을 이어나오고 있습니다.
예.
울산 클랜.
지금
진짜 이거는 컨테이너 앞에서 이제 롱에서 앞에 보고 있다
그리고
어
갖고 봤죠?
아하, 남승현. 그리고 하나 더.
아.
아,
아, 상황 오더도 너무 좋아요, 지금.
네. 그리고 또 기역자를 화면에 잡히지 않았습니다만 기역자를 먹었습니다만 블루가 네.
자, 모르게. 아, 걸렸어요.
기역자를 먹고도 손해를 봤어요. 이원준까지 잡아놓고도 손해를 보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숏을 그 화면에 잡히지 않은 외지역에서 강영석은 이미 삐져나갔고, 그리고 이원준 선수가 홀 안쪽으로 대기하고 있는데 이원준은 잡았지만 그 서로 동선이 엇갈리고 손해를 본 거죠.
야, 이게 진짜 몇 개 라운드 본 건 아닙니다만 그동안에 뭐 우승보다 달라졌다, 발전했다 이런 수식어가 붙었던 울산이 진짜 벼르고 라인업을 좀 구축하지 않았나 느낌이 들 정도의 네 개 라운드 레드가 지금 쓸어 넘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뭐 라이플 강영석과 이성근, 문학준 이 세 명 이름만으로도 사실은 좀 부담되죠. 상대편으로 만났다고 봐요. 지금 현역 그 완전 최고급인데.
이름만 봐도 암호가 깎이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네, 이름만 봐도 막 총알에 살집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상대방 총알에.
야, 최근 몇 년 동안에 챔스에서 제삼보고 레드를 오 대 영으로 쓸었던 팀이 없었거든요. 이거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자, 달립니다.
네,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아, 위축됐어요.
또 비로
몸이 안 풀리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지금 일 점 오 기 쪽에서 사 기 쪽으로 던져주면서 공간을 넓혀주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자, 강태영 좋아요. 문학준이 변수예요. 이거 문학준이.
문학준 올라갑니다. 일단은
중통 먹었어요. 중통 먹었어요. 이거 중통 빼고 보다 보면 문학준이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자, 박병관도 나왔는데요.
네.
아, 이원준 좋아요.
아.
이원준.
자, 이렇게 되면서 울산이 전반전을 다 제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B 사이트를 진입을 하고 진입을 한 이후의 상황에 영역을 확보하는 이 그림에서 지금 어우,
오!
오, 그런데 자, 최호찬 선수와 유지상이 차근차근 쫓아갑니다.
어 이거 좋습니다. 지금 전반전 마, 마지막 라운드라도 따줘야 되거든요. 근데 설치가 돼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만
자, 근데
해체 중 투척무기 없어요.
아, 해체.
아하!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따냈습니다만, 아, 이거는 어, 이건 뭐 최호찬과 유지상의 수훈이긴 합니다만 전반전 사 대 일 어렵게 끝납니다.
네.
많이 아쉽죠. 사실은.